안녕하세요. 단비무크레프트의 단비무입니다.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는 마음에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하였습니다. 사실 오백 명 돌파 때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바쁜 일이 생겨 조금 늦어졌네요. 지금은 채널 구독자가 육백 명을 넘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작은 생각을 크게 평가해 주시는 것도 고맙고요. 이벤트 선물은 이전 영상 중 두 가지 아이템을 골라봤습니다. 배스 좋아하시는 두 분께 빅베이트 하나씩, 무늬 좋아하시는 두 분께 자개와 weed guard 튜닝된 에기 세 개를 각각 두 분께 드리려고 준비해 놨습니다. 빅베이트는 당첨자 발표 후 이름 정보가 확인되면 lure 배 쪽에 이름을 넣어 드릴 거고요. 빅베 스킨의 색상은 이제 빨간색이 아닌 다른 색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빅베는 당첨자 발표 후부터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이벤트 참여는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 참여글 앞에 샵 배스 또는 샵 무늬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고 밑에 예시 나가죠. 응원의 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확인 가능하게 참여하실 때 내 구독 정보를 공개로 해 놓으셔야 제가 확인 가능하거든요. 유튜브를 가입하면 기본적으로 비공개로 설정되어 있는데 방법은 우측 상단에 내 채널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왼쪽 메뉴에 공개 범위 설정을 클릭하시면 버튼 두 개가 나오는데 그중 내 구독 정보를 모두 비공개에서 회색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당첨 확정이 되세요. 추첨 후 당첨자분들은 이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 제 이메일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보내주십시오. 확인 통화 후 상품을 보내드릴게요. 많은 제품을 드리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점 양해 바라며 다시 한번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발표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